안녕하세요. 홍성남 신부입니다. 어떤 신부가 기도 생활을 하지 않고 노상 화투만 치다가 돈을 잃자 심장마비로 죽었습니다. 신자들은 그렇게 죽은 신부의 넋을 달래주려고 관 속에 성경책 대신 화투를 넣어줬다 합니다. 그래서 죽은 신부는 할 수 없이 손에 성경이나 묵주 없이 화투장만 들고 주님 대전에 가게 되었는데, 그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 너는 기도는 안 하고 화투만 쳤으니 지옥에 가야 마땅하지만 그래도 신자들과 놀았기 때문에 그것도 사목으로 인정해서 어떤 지옥으로 갈지 선택권은 주겠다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신부가 지옥 여기저기를 둘러보게 됐는데 거의 다 끔찍해 보여서 선뜻 어디라고 말을 못하고 망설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디선가 신부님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얼핏 보니 진흙탕 같은 곳 안에서 자기와 오랫동안 화투쳤던 신자들이 들어가 앉아서 목만 내놓고 신부를 향해서 뭐라고 뭐라고 말을 거는 것이었습니다. 신부는 반가운 마음에 홀라당 옷을 벗고 주님, 나는 저기로 갈 것입니다. 그래도 아는 사람이 있는 데가 낫겠지요 하고 진흙탕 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런데 반길 줄 알았던 신자들이 아, 신부님 여기 오지 말라고 우리가 소리쳤는데 왜 오셨어요? 하는 것입니다. 왜? 이렇게 신부가 묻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저승사자가 다가오더니 10분간 휴식 끝 1년간 잠수 하고 소리치더랍니다. 어찌됐건 그 신부는 가져간 화투로 진흙지옥 안에서 지금도 화투를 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. 연세 드신 분들이 제 유튜브를 많이 보신다 그래서 시간 때우기 유머를 하나 보내드렸습니다. 자, 내세. 참 어려운 주제입니다. 철딱서니 없는 종교인들은 너무나 쉽게 천당 지옥을 말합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이 어디로 갈 것인지 단언하기 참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인생 자체가 불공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선 사람이 사는 기간이 다 다릅니다. 어떤 사람은 장수하지만 어떤 사람은 단명합니다. 두 번째 불공평은 인생 과정의 불공평입니다. 어떤 사람은 부모 잘 만나서 순탄한 인생을 살지만 어떤 사람은 아주 척박한 성장 과정을 겪으면서 힘들게 삽니다. 시작도 과정도 불공평한 것이 인생인데 같은 잣대로 사람을 판단하고 내세를 결정짓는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일 듯 싶습니다. 강복드리겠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. 아멘. 홍성남 신부였습니다.